하, 안녕하십니까, 런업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달리기를, 제가 저번 주에 달리기를 아예 못했어요. 저번 주에 너무 바빠가지고 달리기 할 시간이 없어서 달리기를 정말 못했는데, 아이고, 달리기를 오랜만에 하는데 오늘 나올까 말까 정말 고민했거든요. 진짜 나가기 싫었는데 나왔습니다. 근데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이 막 심장이 뛰면서 혈액순환이 쫙 되는 느낌, 무슨 말인지 알죠? 일주일 동안 운동 안 했더니 개운하네요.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 할까 말까 고민될 때는 해라. 근데 요즘에는 하나 더 생겼더만. 노력 안 하는 건 괜찮다. 하려고 하는 사람 방해하지 마라. 그것까지 생겼던데. 공기도 맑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안에 들어가 있기가 싫어가지고 나와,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냥 정말 순수하게 브이로그를 찍을 겁니다. 다른 날은 뭘 했었어야만 하고 뭘 할 말이 있었고 이런데, 그냥 오늘은 좀 자유롭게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좀 하려고 해요. 괜찮죠? 일단 첫 번째로 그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이게 요트 영상 있잖아요. 기억나요? 미래를 대비하는 법인가? 미래를 대비하는 가장 좋은 법인가? 그 영상에 그 레이스 결과가 왔는데 저번 주에 왔어요. 근데 말할 기회가 없어. 십칠 위로 들어왔는데 그 배 자체가 레이싱을 위해서 만들어진 배가 아니라 가지고 이제 플러스 점수를 받아서 종합 십사 위를 했다고 합니다. 원래 이제 우승을 한다고 그랬었거든요. 어, 벌 소리, 어, 저거 벌, 벌 봐. 쟤 또 왔어. 춘식이. 아, 그 다음에 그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미국 여행 갔었잖아요. 그 영상을 어저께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내가 봤거든, 다시. 나는 제 거 다시 잘 안 봅니다. 근데 아무튼 그걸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 <laughs> 그 안 보신 분들 꼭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제가 링크 올려놓을게요. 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엄청 들었었어요. 그 원래 올해는 태국에 이제 오토바이 여행을 타러 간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예전에 그거 준비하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 근데 그거는 이제 사정상 그냥 포기, 취소. 되게 맞추기가 어려워요. 영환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일정이라는 게 있고 시간을 막 일주일씩 빼기가 쉬운 일이 아니야. 내가 그 영상에서도 마지막에 얘기하더라고. 어렸을 때는 돈이 없어서 할 수 없었고 나이 드니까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거를 용기를 내서 했다. 근데 다시 하기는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제 인생에 한 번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날씨가 오늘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네. 택배 아저씨가, 택배 아저씨인데 <laughs> 택배 아저씨 잘 볼 일이 없는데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엄청 쳐다보시네. 어? 고양이다. 고양아! 고양아! 움직여보자. 움직여보자!
오, 되게 좋은데?
그 이렇게 되게 터프함을 또 내가 얘기했잖아 어저께 컨텐츠에서. 터프함과 feminine함을 섞, 섞어라고.
아, 이것도 믹스 매치예요?
그거야. 그럼 존나 멋있는데? 디바 같고. 디바 뭔 줄 아냐? 오버워치. 오버워치 디바 말고 그 빠른 애 뭐냐? 섹셉돌이 걔 같다.
Cheers, love! The cavalry's here!
그래서 오늘은 뭐 아젠다도 없는 김에 혜수랑 그냥 한가찌개 아더에러 곱하기 뭐라고? 아, 뱅앤울룹스. 아더에러 대단하죠. 뱅앤울룹스랑 콜라보를 해. 아더에러 월클이긴 해. 아더에러 내가 처음 봤을 때 한 육 년 전쯤에 홍대에서 샵 들어가 보고 되게 충격받아서 진짜 아티스트 크루잖아 걔네가.
음,
근데 이때까지 이렇게 잘 성장한 거 보면 정말 레전드라는 생각이 들고, 이 지금 뱅앤울룹슨이랑 콜라보를 해서 성수동에 팝업이 있다고 해가지고 날씨도 좋고 그냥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둘이 그냥 혜수 지금 미팅도 가야 되는데 제가 그냥 야 여기나 가자 둘이서 그냥 <laughs> 미팅도 꼽아 먹고 약간 학교 땡땡이 치는 식으로 그냥 나왔습니다. 혜수 혜수 <laughs> 바로 나오더라고.
저 사실 좋았어요.
여기서 쓱 그냥 여기나 한번 같이 봅시다 여러분. 어떻게 해놨는지. 막 비닐봉지 같은 걸 이렇게 바람에 부풀어 오르게 막 이상한 이상한 거 잘하잖아 그 친구들이.
그니까요.
번역 하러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그죠? 사람 진짜 많다 오늘. 여기가 스피커가 많아서 블루투스랑 와이파이 끄고 입장하래. 와, 이거 봐라. 와. 이거네. 이, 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까 제가 얘기한 그겁니다. 바람이 막 해처럼 해. 와. 성수동 연무장길 블루이즘, 블루이즘, 파란주의, 아더에러, 킹왕짱. 아니 평일 아니야? <laughs> 오늘 뭔 요야? 화요일이야? 사람 진짜 많아. 그리고 너무 덥습니다. 저기 여기 반대편에 에크루나 한번 가보자. 우리 에크루나 가보자 혜수야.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지 알아냈거든요. 내일 투표 날이 하는 날에 국회의원 선거 날이라서 쉬는 날이라 가지고 오늘 사람이 이렇게, 오늘 쉬는 데도 많대. 그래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거였어. 날씨가 좋은 건 당연하고. 퇴각해. 퇴각해.
어?
어? 어, 깜짝이야. 어휴. 분신술이네?
얘 그냥 여기 집 됐네. 귀엽다.
진짜 편해 보인다. <laughs>
근데 얘 막 꼬리도 잘리고 그랬던데.
아, 그래요?
음. 길고양이의 삶은 힘들어. 캣맘들의 마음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야. 너무 귀엽거든. 거기 있어? 어, 자, 자. 야, 이거 꽃핀 거 봐라, 야.
편해 보인다. 뭐 한 거예요? 어, 어, 뭐야.
꽃핀 거 봐라, 야.
이거 원래 있었나요?
여러분, 제가 후드티 중에 제일 좋아하는 후드티가 뭔지 아십니까? 저는 그 개인적으로 후드티에 대한, 이 후드티라는 거는 이게 원래 스웨셔츠잖아요. 땀 흘릴 때, 예전에 군대에서 땀 흘릴 때 입는 거잖아. 그 후드티라는 거는 너무 질이 좋은 거보다 좀 약간 그 후드티만의 B급 감성이 있어야 된다고 항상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후드티가 이겁니다. 서울 어패럴 후드티. 이거 봐. 씨, 개 이쁘다. 아, 이분은 진짜 칼라감을 알아. 너무 예쁜데? 이게 기모가 되게 얇고 진짜 B급의 그 헐렁한 감성이 저 개레전드예요. 왜 혜수야?
아, 이거 협업용으로 만드신 거래요.
한번 보여주려고?
네네. 여기서 골라서 봐달라고.
이거 예쁘지 않냐?
오! 색감 조합이 좋네요. 오, 이 핑크 네이비도 있다.
그리고 내가 되게 좋아하는 게 뭐냐면 이게 진짜 허, 개허접해. 이 딱딱하고 무겁고 막 그렇게 각 잡히고 그런 게 아니라 허접해서 존나 가볍고 이게 좀 약간 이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 찢어 입기도 하고 좀 찢어지기도 하고 좀 약간 그런 홀렁한 맛으로 입는 거라서 저는 이런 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깔끔스. 아, 개 이쁘다 혜수야.
어때요? 오!
개쿨하다. 아, 근데 런도 너무 예쁘다.
우와.
이거 폰트도.
그러니까 이게 또 같은 핑크가 핑크가 아니잖아요.
배워라 레전드네.
배워라.
<laughs> 배워라.
명령문으로.
당연하지. 너 가져.
공부 열심히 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가져 가져. 어. 가지자.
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가지자. 이거 제가 지금 이거 편집하다가 이거 이런 사람들이 꼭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정말 의미부여를 엄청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채널에서 저의 정치적인 견해에 대해서 전혀 밝힐 그런 의사가 의도가 없습니다. 저는 제가 지지하는 이념? 이념이라고 하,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죠. 분명히 저도 이제 나이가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정치적인 이념은 저한테 확실하게 있는데 그거를 여기서 말하는 자리는 사실 아닌 것 같긴 해요. 이 생각은 제가 이거 영상 만, 이거 아예 처음부터 그런 얘기를 조금이라도 해서 뭐 내가 정치적으로 여러분들을 계몽시키겠다는 그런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 갖고 있지 않고요. 그냥 여기는 엔터테인먼트 채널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 색깔 때문에 오해하는 사, 색깔 때문에 오늘 꼭 이런 사람들 나온다니까, 댓글 보면. 아니 근데 진짜 제가 소비자로 있을 때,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할 때, 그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지금 또 글로리어스 이 편집샵을 할 때, 그리고 또 뭐 브랜드를 해가지고 뭐 진짜 디자인을 해가지고 공장이랑 생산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할 때, 이때가 내가 뭘 생산 쪽은 안 해봤지만 소비자로 있을 때랑 지금의 나랑은 이 업계를 바라보고 내가 그때 알았던 것과 지금에 알았던 걸 비교하면 진짜 천지개벽할 정도로 다르거든. 이거는 정말로 이 내부에 들어와서 일을 하고 여기서 하는 사람들이나 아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저, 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인 이념과 저의 이제 세계관은 있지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의 이제 뭐 한 표로 행사를 할 거예요. 저는 기권은 아니라고 봅니다. 어쨌든 간에 내가 그래도 한 표를 가진 유권자고 세금 꼬박꼬박 내는 진짜 이 시민 중에 한 사람으로서 나의 건전한 이념과 나의 세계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이제 실제 정치판에서는 이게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실 뭐 알 게 뭡니까? 그 들어가 봐야지 알지. 내가 뭘 알겠어. 이건 지금 모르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얘기를 하려면 그냥 정치 유튜브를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애초에 할 거면은 <laughs> 내가 그냥 이, 이 일부터 백까지 그냥 다 얘기하는 정치 유튜브를 해야 되고, 나는 지금 그거를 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밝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햄버거집입니다. 햄버거 먹으러 오는 데지. 인류의 진실, 인류의 진, 세계의 진리를 그런 거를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그런 거를 밝히고 그런 저의 색깔을 조금이라도 투영하고자 하는 그런 정말 그런 생각은 일도 없습니다. 일도 없어요. 제가 바라는 거는 단 하나입니다. 대한민국이 잘 살, 더 잘 살게 되는 거. 그리고 사람들끼리 더 좋아하게 되는 거. 서로 그만 싸우는 거. 그것만 이룰 수 있으면 돼요. 예. 두 개네. 어, 두 개. <laughs> 두 개였네. 죄송합니다. 두 개입니다. 예. 이게요, 제가 지금 올리기 직전이거든요. 보니까 이 브라질리언이 마지막에 한 개로 했다가 두 개라고 하고 처음에 blueism도 나오고 해가지고 너무, 이거 정말 아닙니다. 진짜 정말 아니에요. 정말 아니고 지금 뭐 투표 끝났을 거고 저도 오늘 투표했고 저 이런 <laughs> 야, 이렇게 말하면 말았어. 야, 저기 파란색 뭐야? 아, 여기 빨간색도 있으니까. 정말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아니니까 진짜 아닌 걸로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하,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